안녕하세요. 오늘은 S딜러사 재고 리스트 보면서 프로모션 안내 드리겠습니다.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니 참고용으로 봐 주시고요. 아직 1월 정규 입항 재고는 추가되기 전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주 화면으로 천천히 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전국의 모든 딜러사의 공식 딜러분들과 제휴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현재 보시는 재고 리스트 외에 다른 딜러사의 재고 및 할인까지 안내해 드릴 수가 있고요. 각 딜러사별로 할인 좋은 차종들이 다를 수 있으니 딜러사별로 확인해 보시고 본인에게 유리한 딜러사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추가 할인 같은 경우 온라인상으로 공개할 순 없고 문의하시면 자세히 차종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입차 유통 구조에 대해 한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면 가장 위에 코리아가 있습니다. 여기서 배정되는 재고들이 각 딜러사로 내려가게 되고, 각 딜러사에서 프로모션이라든지, 워런티 연장이라든지, 구매 혜택들을 판매 전략으로 만들어서 매달 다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규합해서 판매하는 것이 에이전시 업체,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입니다. 고객님들은 딜러사별로 직접 알아보시는 게 귀찮으시기 때문에 대부분이 중간 업체를 통해서 각 딜러사의 정보를 알아보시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중간 판매업체들이 광고업체 의뢰해서 광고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나 네이버에 올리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광고업체가 유튜브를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청하는 거의 대부분의 영상물들이 바로 이 광고업체에서 만든 영상물이라는 겁니다. 높은 프로모션으로 고객을 집중시키고 마치 딜레이적 하는 연기자들이 출연해서 고객을 현혹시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더 중요한 건 광고업체는 당연히 광고주에게 유리한 쪽으로 정보를 만들어서 고객에게 전달하거나 과장된 프로모션 견적을 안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대부분 상담하게 되는 이 중간업체들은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가장 유리한 쪽으로 계약 진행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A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50만원이 남고 B 딜러사로 판매했을 때 100만원이 남다면 당연히 재고정보나 프로모션 정보를 다르게 전달해서 100만원 남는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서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 남겨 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